네, 안녕하세요. 어마무시 오요한입니다.
요한님, 여기가 어디죠?
여기는 프롬더스트릿 삼성점에 오늘 나와 있습니다. 이곳을 왜 왔냐? 턱걸이 기네스 하기 전에 초심으로 돌아가고자 오늘 이 프롬더스트릿 삼성점에 방문을 했습니다. 제가 이제 23년도 2월달에 군 생활 전역을 하고 나서 첫 번째 열린 대회를 이곳에서 했었는데, 제가 이제 항상 군대에서만 턱걸이를 하다가 사회에 나와서 다양한 분들과 경쟁을 하고 처음으로 이제 국내 턱걸이 1등이라는 타이틀을 얻게 된 장소가 이곳이어서 로드 투 기네스 처음 시작을 해보려고 이 자리에 왔습니다. 이 프롬더스트릿에 대해서 더 설명을 드리고 싶지만 제가 하는 것보다 이 공간을 만든 분들이 나와서 설명을 해드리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초대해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곳 프롬더스트릿 대표를 맡고 있는 정한별입니다. 동시에 저희 just fun crew 팀의 리더이기도 합니다.
저는 이곳 프롬더스트릿 삼성점에서 헤드코치로 일을 하고 있는 이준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프롬더스트릿 삼성점 지점장을 맡고 있는 김규일입니다.
안녕하세요. 팀 내 유튜브 촬영을 담당하고 있는 김웅진이라고 합니다.
네. 근데 프더스 분들 이렇게 네 분이 다인가요?
아, 저희요. 하남점 코치님도 두 분 계시고, 그리고 평일 월수금 저녁 수업 맡고 있는 은성 코치님도 계신데, 그렇죠.
에이스만 다 왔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떨이들 기타 등등 빼고 요한이 형 응원할 수 있는, 저는 소개를 조금 더 추가로 하자면 그 로드 오브 더 바를 주최한 게 이제 저희이기 때문에 약간 요한 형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지 않나.
내가 만들었다 이런 느낌.
오버지.
<laughs> 네, 로버지, <laughs> 철버지라고 할 수 있지 않나. 맨버지, 맨군 할아버지.
제가 사실 이 타이틀 때문에 강철부대 3를 지원할 때도 저는 국내 턱걸이 1등입니다 라고 당당하게 얘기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희가 예전에 턱걸이 대회를 열면서 되게 아쉬웠던 부분 중에 진짜 하나 딱 꼽자면, 사람들을 위해서 열심히 대회를 열었는데 이 사람들이 여기서 수상을 하거나 대회를 참가를 하고 나서 생색을 안 내는 거예요.
아.
네, 나 이 대회 1등 했다거나 뭐 이런 걸 안 하니까, 아, 왜 PR을 안 하지? 우리는 당신들 커리어를 위해서 했는데. 근데 그거를 진짜 200% 활용하고 있는 사람이 요한 형이 아닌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기 올라가가지고.
네, 진짜 진심으로. 그리고 재밌는 게 결국 강철부대에서 자료화면으로 로드 오브 더 바 장면이 나왔어요. 네, 로더바, 네, 지상파 출연. <laughs>
저스펀크루의 일원으로서 활동을 또 하고 있고요. 유튜브까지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구독자 몇이시죠?
21만입니다.
아, 그리고 사실 준명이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맨몸 운동이 약간 아이돌 같은 느낌이 있어요. 제가 최근에 그 동원훈련을 처음으로 갔었는데 이 용사분들이 이제 턱걸이 하고 있으니까 와가지고 저한테 와, 턱걸이 하시네요 하면서 혹시 이준명님과 통화가 가능하냐고 <laughs> 그래서 제가 준비 당연하지 하고서 전화를 했어요. 근데 준비가 안 받더라고요.
모르는 번호 안 받아.
모르는 번호.
그래서 콜백이 올 줄 알았는데 콜백이 안 왔습니다.
아, 절대 안 하죠.
예.
예.
그래서 좀 아쉬웠다. 하지만 준명이는 맨몸 운동계의 아이콘이자 아이돌이다.
아이돌이라 전화를 받지
예.
예, 아이돌이다 바빴다.
못한다.
어렵죠, 어렵죠.
죄송합니다.
아.
저는 이제 강철부대 3에 해병수색대로 이제 지원을 해서 최종 면접까지 갔는데 마지막에 해병수색대 전체가 팀에서 빠지게 됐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 이제 좋은 곳에서 보지 못하고 요한이는 좋은 곳에, 저는 집에서 TV로 <laughs> 만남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끼리 막 얘기했었거든요. 그 강철부 미팅하기 전에 우리 턱걸이 나오면은 진짜 진검승부를 한번 보여주자 했는데 광석이도 못 나오고 턱걸이도 못하고 예, 그랬습니다.
좋은 곳에서 보기로 했는데.
웅진이 같은 경우는 편집자인데 전완근 한번 확대해서 조금 보여주시면은 제가 봤을 때 여기서 전완근 제일 큽니다.
요한 형이랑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좋아요. 아니 근데 미쳤어요.
우와.
손목을 안.
<laughs> 아니, 애기인데?
우와. 한번 해보자.
너무 애기 아니에요, 이거?
우와, 진짜 크다.
아, 잠깐만. 강도도 힘 주신 거 맞아요? 잠깐만.
이 전완근의 비결이 뭐죠?
이야.
와, 이거 편집인가?
저는 무거운 카메라를 좋아하기 때문에 무거운 카메라를 오래 들고 서 계시면은 만들 수 있어요.
와, 진짜 왜 이렇게 커? 아, 준명이보다 클 것 같은데?
아, 만만치 않아요.
훨씬 크죠?
팔뚝 대결?
이야.
이야.
와, 와, 비싸다 근데.
와. 와.
형은 제 선에서 컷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솔직히.
이야.
오.
담배가 똑같아요.
이제 소개를 마쳤으니까 저희 요한님께서 9월 21일에 기네스 도전을 다시 하시거든요. 24시간. 근데 사실 저는 이제 다 와주신다고 그때 생각을 했는데 규일쌤만 새벽 한 2시쯤 오시고 나머지 분들은 안 오셔가지고. <laughs>
바로 백스텝을.
아니라 못 있습니다.
빨리 해명 부탁드릴게요.
아니, 해명 하나 되나요?
네, 해명 부탁드릴게요.
해명. 그때 저희가 오전부터 저녁까지 행사가 있었어요. 네, 그래서 끝나고 가야겠다.
네.
집 갔는데 기절했습니다. 제가 이거는 형한테 꼭 한번 말하고 싶었어요. 그때 그린카를 가려고 빌려놨어요. 8시간. 빌린 그린카를 돈 내고 못 쓰고 왔어요. 그러니까 진심으로 뻗은 거예요. 그래서 <laughs> 9월 21일엔 가겠다.
아, 이번에 가겠다.
네, 9월엔 가겠다.
만약에 규일이까지 안 왔으면은 저는 정말 많이 서운했을 뻔했어요.
이제 프더스 손절.
저는 그 24시간 동안 진짜 결혼식에 온 분보다 그 24시간 동안 함께 했던 분들이 더 좋다고.
형수님! 형수님!
편집해주세요.
아, 네. 무조건 들어가야 돼.
편집해주세요. 네, 그 정도로 24시간이 소중했다. 네, 다음에는
근데 뭐 없던 일이잖아요.
아, 그쵸, 모두의
예, 21일.
이번에 첫 도전인가요?
이번에 첫 도전.
첫 도전이니까, 예, 첫 도전이니까 제가 꼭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도전. 네.
첫 성공에 이제 다 같이 의미가 크니까.
그쵸.
예.
<laughs> 그렇죠.
그때도 솔직히 제가 물리적으로 못 갔다 뿐이지 카톡도 드리고 소고기도 싸드리고, 예.
아,
그런 거 다 기억 못 하시잖아요. 예.
네.
소고기보다 물리적으로 가서 마음으로 이제 돕는 게 더 의미가 크다는 걸 이제 형한테 들었으니까 이제 직접 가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혹시 저는 준명이는 전화는 받아줄 건지 <laughs> 연락처 저장을 해줄 건지 일단은.
저는 무조건 하겠습니다.
야, 그날 컨텐츠 찍어도 되나? 그 컨텐츠?
네, 완전 완전. 저희 라이브로 이번에는 처음부터
그러네.
네.
끝까지 할 거라서.
그 컨텐츠를 찍으러 가시죠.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꼭 하겠습니다.
박제.
거기서 아니면 이런 건 어때요? 요한님이 24시간 동안 하고 저판 멤버들이 전체가 한 500개씩 해가지고 릴레이로 같이 옆에서 하는 거예요.
전체 옆에서.
500개씩 500개가 아니라.
500개 하면은 한 50분 걸리거든요.
에? 그거는 요한이 형 기준이죠.
50분.
<laughs> 하루 동안 500개 채우기 해도 힘들어요. 누구를 지금 기준으로 삼으시는, 안 해보셔서 그래.
아니.
저는 팔 부상이어서 네, 빠지겠습니다.
그래서 물구나무 푸시업으로.
아, 그리고 이런 분들 계세요. 이게 오고 싶은데 뭔가 가면은 방해가 될 것 같아서 오지 못하셨던 분들이 조금 많이 계신 것 같은데 정말 오시면은 힘이 되니까 옆에만 계셔도 큰 힘이 됩니다. 일단 개수는 뭐 일단 지금 기네스 기록이 그 8,940개이기 때문에 무조건 9,000개 넘긴다는 걸로 가고, 예전에 시간 남았었는데 제가 중단했잖아요. 이번에는 그 무조건 24시간 다 쭉 채워서 더 이상 이 기록을 깨지 못하게. 한번 이 기록 깨지니까 정말 기분이 안 좋더라고요. 예. 뭔가 나 맛보지도 못했는데 시켰는데 갑자기 가져갔어요.
허망함.
예.
9707 어떤?
네.
707 하고 싶은데 와, 현실적으로 이게 가능한가.
9707. 10707. 이 영상이 다음 주 금요일에 올라간다면 그로부터 3일 뒤인 월요일에 저희 8월 12일 토요일에 열리는 로드 오브 더 바 EP2에 이제 1차 얼리 버드 신청서가 올라갑니다.
로드 오브 더 바 EP2가 턱걸이 종목이 바뀌었어요. 이게 하는 방법이.
맞아요.
예.
네.
기존에는 이제 심판이 세 분이 계시고 그냥 턱걸이 개인적으로 하는 거였었는데 이번에 칼리스데닉스 풀업 부저음이 따로 생겼습니다.
맞아요. 저희가 그걸 만들었습니다.
예.
BPM 분석을 해서 영국 해병대 pull-up과 이번에 추가된 UDT pull-up의 그 사이에서 저희가 가장 적합하다고 생각하는 BPM을 맞춰가지고 들어갔고요. 거기에 맞춰서 한번 연습 다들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연습 좀 하고 계신가요, 그걸로?
연습 따로 안 해봤는데요.
그거 큰일 나요, 진짜.
아, 지금 해볼까요?
네, 해보세요, 해보세요, 진짜. 이거 부저음 맞춰서 연습 안 해보면은 대회장 가서 진짜 낭패입니다. 이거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로.
그럼 뭔가 대회라고 생각하고 한번 지금 해볼까요, 저도?
좋습니다.
좋은데요?
혼자 하나요?
웅진이가 같이 할 거예요.
<laughs> 규일이 형이 같이 해줄 것
대표?
제가
네,
같아요.
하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와, 떨리는데?
지금 겨드랑이 땀이 엄청 많이 났어요.
워터파크 매장.
긴장돼가지고.
TMI이긴 한데 좀 또 한편으로 궁금하기도 해요.
뭐가요?
기록이? 얼마나? 아, 겨드랑이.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한별님은 군대 어디 다녀오셨어요?
군대요?
네.
저는 빡셌죠. 네, 저는 서울 동대문에 있었습니다. 혜화경찰서.
의경.
네, 이 민원인 상대하는 게 또 장난 아니에요.
아, 그랬을 것 같아요. 아, 해화면은 또
네, 혜화 개꿀이었습니다. 여긴 이제 어디 나갔어?
저도 가고 싶다고 마음대로 갈 수 없는 곳에 갔기 때문에.
아, 진짜 인정.
특수부대.
네, 진짜 이건 인정이다.
진짜 인정.
형도 못 가요.
어딘데?
공이. 형 못 가요.
그치, 못 가지.
형 가봐요, 못 가.
가고 싶어도
다시 신청해도 저만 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와.
가고 싶어도 못 가요.
그 동원훈련 또 가면은 전화 받아줄 거지?
꼭 가겠습니다.
그 용사들 3명이서 와서 사인 받고서 나한테 와, 턱걸이 진짜 어떻게 그렇게 잘하세요? 그러고서 혹시 이준명님이랑 통화돼요?
아, 그럼요.
아,
바쁜가 봐요.
그 알지? 소리 없는 아우성.
저희 전화도 잘 안 받아요.
아, 다행이다. 아, 그럼 다행이다.
네.
네.
일단 그 뭐 아버지 카톡도 씹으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아,
나도 전화도 안 왔어요.
그럼 마음이 미안이 되네.
근데 규일쌤은 몸 안 푸셔도 돼요?
이거 풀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이거 약간 밑밥 깔려고 일부러 설렁설렁 하시는 거 아니에요?
와, 제가 밑밥을 좀 까자면은 이번 주가 6월 25일이었잖아요.
이 칼리스테닉스 풀업은 누가 만든 거죠? 그러니까 뭔가 그냥 다 같이 집단지성으로?
저희가 네, 저희 팀이 항상 Road of the Bar를 주최해왔잖아요. 근데 그 과정에서 통합된 룰을 앞으로 하나로 딱 정해놓고 그냥 앞으로 평생 가져가야겠다 하다가 이제 그런 얘기를 했고, UDT는 너무 빠르다, 영국 해병대는 너무 느리다, 이 얘기를 하다가 그 BPM을 찾아보니까 BPM이 딱 맞아 떨어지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이 BPM으로 가자 이렇게 해서 결론적으로 이렇게 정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게 턱걸이 몇 개라고 물어봤을 때 기준은 예, 칼리스데닉스 풀업 기준으로 몇 개 해가 이제 앞으로 계속 나아갈 겁니다.
칼풀 기준.
그래서 뭐 예를 들면 뭐 30개 해, 뭐 40개 해, 이거는 이제 네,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무조건 칼리스데닉스 풀업으로 기준을 정한다. 제가 최고 기록이 62개였지만 오늘 이 한 기록이 저의 턱걸이 기록입니다. 하지만 저는 몸 상태가 좋지 않습니다, 지금.
이제 들어가실까요?
볼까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지금부터 칼리스테닉스 풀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 2, 1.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21, 22, 23, 24, 25, 26, 27, 28, 29, 30, 31, 32,
와.
와, 진짜 많이 한다.
33,
와.
아.
34,
와, 처음인데 이 정도면 진짜 대박인데.
와, 등 좀 보여주세요.
35,
등 진짜 빨개졌어 지금.
등이 이제 빨개졌어요.
와.
36,
와, 손바닥 좀 보여주세요, 두 분 다.
38,
제가 알기로 이렇게 되면 작년 신흥무관 2등보다 많이, 두 분 다
39,
아, 진짜요?
많이 한 걸로 알고. 네.
와,
대박이다.
40,
와, 와.
와, 진짜 빡세다.
41,
힘드시죠?
와, 이게 확 기진맥진해지는데?
42.
와, 이거 연습해야겠다, 진짜 제대로.
아, 근데 두 분 다 진짜 강력하시네요, 진짜.
와, 대박이다. 나는 확 오네, 이게.
네.
와, 지금 전화연결이 미쳤습니다, 지금.
와.
풀 컨디션에 아마 대회 버프 받으시면 40개 이상 하실 것 같아요.
목표는 50개 가겠습니다.
우와.
진짜 이악 물고 개빡세게 준비하겠습니다. 지금 이 뱃살 다 날려버리겠습니다. 그냥 가겠습니다.
맞아요. 이거 진짜 중요한 얘기인 게 칼리스테닉스 풀업은 좀 가벼운 게 굉장히 유리합니다. 이거는 날려야 돼요, 이번에는 진짜.
좋습니다.
너무
황달 오셨는데요?
입술이 뻔했어. 이게 하면서 와, 이거 언제 끝나? 그리고 심지어 규일이가 너무 잘해가지고 와, 떨어질 것 같은데 안 떨어지니까 와, 이러다 규일이한테 지겠다 진짜.
그러니까 내가 이런 새끼한테 질 순 없는데.
아니지.
3도 못 나왔는데.
오늘 촬영 어떠셨나요?
처음엔 즐거웠지만 <laughs> 막판에 이제 입술이 펄해졌다.
황달도 오신 거야.
저의 개수는 이제 32개입니다. 예.
아, 근데 두 분 다 진짜 진짜 이거 30개 못 넘겨요, 여러분. 한 번만 해보세요. 진짜 한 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저도 논스톱 40개까지 땡길 수 있거든요. 이거 하면 15개, 16개. 진짜, 아, 진심, 진심.
에이.
진짜 너무 이거.
한번 시켜볼까요?
다음에.
<laughs> 네, 아무튼 여러분 이 버전에 맞춰서 저희가 대회가 진행되니까요. 다운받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링크 따라가서 다운받으실 수 있고, 연습 꾸준히 하셔서 8월 10일 대회 때 한번 맨몸러들의 파워를 한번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열심히 준비해 둘 테니까요. 다시 한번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무엇보다 요한이 형 그 대회를 기점으로 더 한번 성장해서 9월 21일 기네스까지 저는 잘 성공했으면 좋겠습니다.
뜨겁다.
뜨거워. 하나 둘 셋 하면 vamos 이렇게 할까요?
좋아요.
네. 하나 둘 셋, vamos! <laughs>